스토리아 가든에 오늘 음. 네. 진짜 더워요 음. 아저 사람 이메일 봐서 좀. 근데 이멘가 너무 앉아있으면 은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플라이 해놓은 그 메이커리스 하이브라든지 그런 젊은 느낌도 나고 좀 이쁜 그런 것들이 좀많은요 이게 캐노피고, 테이블, 의자. 오늘도 빅토리아 가든에 더 게더링, 파머스 마켓 플러스 크래프터스 마켓 해서 이렇게 지금 셋업을 하고 있어요. 어, 2월, 그러니까 저번 주에 했고, 그 다음에 이번 주, 그 다음에 3월 4번 다, 3월 4번 다 해서 지금 어, 페이를 다 해놨고, 저기 저렇게 바리케이트가 돼 있지만, 밴더들이 오면은 여기 이제 차 들어올 수 있게 열어주고 그래요. 그래서 외관을 가지고 오지 않아도 좋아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되게 간단하게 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오다 해놓은 픽스처가 있는데 그게 아직 도착을 안 해서 그게 오기 전까지는 그냥 좀 간단하게 그냥 테이블 하나만 셋업하는 이제 그런 걸로 하려고 빨리 이제 셋업해야겠다. 보드를 안 갖고 온 거예요. 어쩐지 짐이 없다 했어. 아니 제일 중요한 걸안 갖고 왔네. 남편 보냈어요, 지금. 저번에 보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h e 하 l o h o 오늘 진짜 더워요. 벌써 지금 셋업하면서 땀한 바가지 흘렸어요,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테이블 하나 지금 셋업하는 것도 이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 밴더 선배들은 되게 여유로워 보이거든요. <laughs> 그왜 피싱 그거 의자 있잖아요. 그거 갖고 와가지고 막 여유롭게 앉아있는데, <laughs> 나 혼자 막 끝까지 막 셋업하고 막. <laughs> 오늘은 저번 주보다는, 어, 밴더가 많은 거 같아요. 새로운 밴더들도 보이고, 레모네이드가 나왔고, 무슨 커피 빈 파는데? 저번에 처음으로 나왔던 무슨 뭐 머시룸뭐 그런 거는 오늘 안 나왔나봐요. 그표 리스트에 없더라고요. 햇볕이 가려지니까 그래도 꽤 시원한 것 같아요. 캐노피 밑에 있으니까. 지금 저기 사람 지나가고 나면은 셋업한 거좀 보여드릴게요. 남편이 커피 가지고 오고 있어요. 하이. 땡큐. c h 매일 적는 건가 보다. 어, oh, 땡큐. 바닐라 라떼야? 아이스 바닐라 아이스 라떼 사이즈 있어? 이거 가 16원짜리인데 이거가 8불이래요 8불 딱 8불이야? 네 팁까지 한거 7불인데 팁을 왜 줘? 여기 또 있을 것같 그러면 7불, 7불 정도 하는거다 지금 구경해봤어? 다른 거뭐 있나? <laughs> 저기 레모네이드 왔어 이제 더워지니까 이런 약간 시원한 것들 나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3가지 사이즈가 미니, 클래식, 그리고 큰 사이즈입니다. 저와 함께 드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매주 월요일에 여기 있어요 아, 비즈니스 카드를 드릴게 온라인 쇼핑을 하고 있어알겠어 Oh, yeah. So large size, classic size, and mini size. Yeah. The is cute. Uh-huh, So that one match anything? Oh, yeah. You wear a jean? Yeah, goes with anywhere. I Can I do c 디 r d Yeah, sure. You want to tap it or tap it? Okay. Um, one second. <laughs> 아, 저 사람 이메일 받았었어야 되는데. 자꾸 까먹네. 아이고. 오늘은 날씨는 더 좋은데, 사람들이 더 적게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좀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것 같긴 한데, 남편은 지금 일단 집에 할 일이 있어갖고, 갔고, 나중에 올 거고, 지금은 저 혼자 있어요, 지금. 그래서, 수다를 좀 떨어볼까, 하고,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 만약에 중간에 손님이 오거나 그러면은, 이제 일어나갖고 또 하고, 그리고 또 수다 떨고 그렇게 할게요. 아, 요즘 영상에 너무 수다를 못 떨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대화가 단절된 느낌이랄까. 근데 이 밴더가 너무 앉아있으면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좀 그냥 가고 그러니까 좀 일어나서 좀 인사도 하고 하이하우 o 유 정도는 하고 그러면은 확실히 이렇게 좀 사람들이 어 뭐지? 고걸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매장에 들어가도 어떤 사람이 투명하게 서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뭔가 인사라도 하고 뭔가 좀 얘기를 먼저 걸면 그냥 뭐 굳이 사지는 않더라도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는 1인 밴드가 왔었었는데 요번 주는 안 오네요? 뭔가 라이브가 없어. 그냥 몰에서 나오는 노래만 있는 상태? 근데 확실히 라이브가 있으니까 좀 뭔가 좀 해프닝이 되고 있는 것 같고 되게 좋던데 오늘 없으니까 뭔가 좀 밋밋한 느낌? 저번 주보다 더 이렇게 날씨도 좋고 막 이런데 사람들이 좀더 여기 뭐가 있는지 잘 모르는 느낌이에요 라이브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라이브가 중요하네 사람이 직접 노래 부르는 거그 사람은 이제 뭐 틀어놓고서는 혼자 이제 뭐 기타 치거나 기타 쳤나? 아무튼 이렇게 음악을 본인이 이제 노래를 부르던데 그게 사람을 어트랙트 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기 뭐, 뭐, 뭐 하나? 약간 요렇게 지금은 좀 뭔가 밋밋한 그런 느낌? 여기 몇번 와보면 이제 약간 한 트랜섹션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들 약간 좀 통계가 나올 것 같아요. 저번 주에는 다섯 트랜섹션을 팔았고 지금은 네 개, 네개 팔았고. 근데 이제 뭘더 가지고 나와야 될지 알겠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색깔도 그렇고 사람들한테 막 물어보고 있거든요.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아이디어가 더 생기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커피 벌써 다 마셨어. 지금 폰으로 뭐 결제도 하고 뭐 SNS 할거막 비디오도 찍고 사진도 찍고 뭐막 이런 식으로 모든 걸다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픽스처를 오다 해놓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그 계산대 있잖아요. 계산을 할수 있는 그거가 이제 데리케일이 되어 있는 그런 섹션을 어 이제 하려고 그 픽스처로 그 픽스처를 오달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A 프레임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파우치들을 이렇게 딱게 이렇 정말 가게에 갔을 때 이쁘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그런 거를 하려고 픽스처를 또 오달을 해놨는데 그게 이제 아직 도착을 안 했고 그래서 그게 올 때까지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테이블 하나로 그냥 셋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오기 전까지 뭔가가 할 거를 또 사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너무 자잘한 게 많이 생기고 결국에는 안 쓰게 될 거고, 막 이러니까. 아예 하나를 할때딱 이쁜 거 마음에 드는 거 조금 비싸더라도 그렇게 해가지고 하려고 마음을 먹고 오다를 해놨고 그래서 이제 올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은 그 카운터에 전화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탭투페이 하는 거 그거 하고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데 어, 전화 온다. 어, 엄마. 어. 어 메이 시 앞에야. 어 메이 시 그러니까 메이 시가두 군데 있는데 남, 남자 메이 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좀 딜레마가 뭐냐면은 보여드릴게 여기가 몰이에요 이렇게 바깥으로 나 있는 Hello how are you? Hello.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벤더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끝이에요 끝. 왜냐면 제가 제일 뉴한밴더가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막 만드는 거. 그리 대단히 음식이 아닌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고 저쪽. 근데 중간 여기에 비어 있고 저쪽으로는 약간 시장처럼 야채도 있고 뭐도 있고 막 이래요. 근데 저쪽에 사람들이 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까지 안 오는 것 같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원래 경찰 부스가 있거든요, 쉘리프? 그 있으면 더안 오는 거 아니에요 혹시? <laughs> 근데 저번 주도 그렇고 <laughs> 안 왔어요. 그리고 제가 저쪽에서 쭉 와보다 보니까 제 부스가 잘안 보이는 거예요. 너무 안 보여. 내가 너무 뒤로 갔나? 그래가지고 테이블을 좀 앞으로 뺐어요. 그리고 얘를 좀 이렇게 기울여놨어요. 좀 보이도록. 근데 제가 이제 뉴 픽스처를 하면은 좀더 많이 이렇게 좀 스탠다웃하게 그렇게 할 건데 지금은 일단 이걸로 이제 내가 해야 되니까 후 트래픽 자체가 별로 없지 않아요? 여기는 뭐 세일즈를 많이 만들려고 나오는 곳은 아니고 여기 뭐벤더들도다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데모 그래픽이 애들하고 많이 나와요. 애들 많이 나오고 약간 가족. 요런 분위기 많이 나와요. 그리고 유모차 끌고 걸으러 나오는 거, 그러니까 거의 동네 사람들 아니면은 아까 물건 산 사람을 보니까 한 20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는데 오랜만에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약간 동네 분위기, 약간 좀 가족 밥먹으러 나왔다거나 밥 먹고 잠깐 걸으러 나왔다라거나 아니면은 그런 어 명찰 같은 거 달고 다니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점심시간 약간 이후에. 그러니까 점심을.. 어 벌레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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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얘기가 있었지? 직장 일을 하다가 뭐 스크럽 입은 사람들도 있고 직장 일을 하다가 점심을 먹으러 나왔다가 잠깐 둘러보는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아예 할머니들이 손자 데리고 나왔거나 아니면 그냥 할머니인데 친구들인데 잠깐 커피 마시러 나온 분위기? 음. 그렇게 해가지고 좀 그런 약간 가족적인 분위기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저기 메이시도 있고, 여기 보면 은 퍼럴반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앞쪽으로는 요렇게 크래프트들이 있고, 핸드메이드. 저기가 윌리엄 소노마거든요? 이게 몰 분위기잖아요. 여기 몰이지, 몰. 그래서 너무 시장 분위기는 아니어서, 제 어떤 에스테릭이랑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그 비디오에 계속 얘기했던 거 있거든요. 그 토요일 날그 헤리티지라 그래가지고 거기 토요일마다 장이 서는데 이제 거기를 어플라인 하는데 아직 연락이 없다. 아직 연락이 없다. 이랬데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연락이 왔냐면은 이제 웨이리스트에 들어갔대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는 거의, 그러니까 거기는 토요일마다 거의 진짜 그냥 자기 가게처럼 여는 거예요. 그냥 하던 사람들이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리가 안 나는 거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여러 이제 많이 찾아보고 이제 뭐 여기저기 좀 이렇게 참여해보고 하면서 느낀 게 거기는 너무 음식이 많아요. 그니까 막, 막 연기 나면서 음식하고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저랑 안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차라리 거기는 토요일이니까 차라리 그 토요일을 거기서 쓰지 말고 제가 저번에 갔던 FMM이나 아니면은 요번에 어플라이 해놓은 그더 메이커스 하이브라든지 그런 조금 이렇게 젊은 느낌도 나고 좀 이쁜 그런 것들이 좀 많은 핸드메이드 그런 것들이 많은 이제 그런 마켓을 차라리 어플라이를 해서. 좀 여러 군데 경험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좀, 좀, 페스티브한 느낌, 고런 데도 좀 가고. 다들 보면은 뭐 토요일, 일요일 막 이럴 때, 그러니까 거의 토요일에 많이 그런 이제 행사들 있잖아요. 그래서 토요일을 너무 파물스 마켓에서 그냥 지내버리면은 나한테 너무 그렇게 좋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가까워가지고 그렇게 좀 생각을 했던 건데, 그리고 푸트 트래픽이 많으니까. 근데 그푸드 트래픽이 많은 게 사람들이 막 음식 먹으러 막 토요일 날막 가족들이랑 나오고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되게 놀란 게제 옆에가 그. 뜨개. Hello, how are you? Because <laughs> I use the swimming elastic. Uh, yeah. So and, and it's uh, gentle on your skin. so And then these are the vegan soap that I made. <laughs> yeah, and yeah. then this is not liquid, so like it's really easy to carry around. Yeah. Uh -huh. And then I don't use any fragrance or yes. coloring. Yeah, I'm here every Wednesday. Oh, okay. Yeah, okay. so um, this is like minimal stuff that I brought out, but mm -hmm. it's gonna be like a bunch more. Yeah. There's gonna be tote bags and everything, and I have okay. store... Uh, an online store. Yeah. 지금은 말로 설명을 다 하잖아요. 여기 약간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좀 얼굴 대 얼굴을 보고 뭔가 궁금하면 물어보고 뭐 알려줄 거 알려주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다 설명을 하는 건데 설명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얼굴 보면서 그 사람이 뭔가 궁금한 게 뭔지 좀 이렇게 좀 분위기도 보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설명을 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우리 파우치나 스크런치가 되게 좀 특이하잖아요 이게 보통 찾을 수 없는 100% 커튼이고 뭐 실까지도 다 커튼이고 뭐 스크런치도 안에 일라스틱 자체가 커튼이고 그런 소금물이나 그러니까 바닷물이나 수영 그런 데 세이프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걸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비누도 좀 언유주얼하잖아요. 프레그런스도안 들어가 있고 다뭐뭐뭐 뭐, 뭐 에센셜 오일로 하니까 그리고 컬러도 우리는 컬러 렌트 안 쓰고 미카나 이런 거안 쓰고 뭐 그런 게 대단히 몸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자연 클레이를 쓰거든요. 색깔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좀 설명해 주고 그러면은 이제 설명을 했을 때그 사람이 느껴지는 어? 되게 좋은 거네. 약간 그런 얼굴이랑 설명 안 했을 때 그냥 또 하나의 파우치 그런 거구나. 약간 그렇게 하는 거랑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설명을, 뭐 손님이 너무 많아갖고 줄이 서 있으면 설명을 잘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닌 이상 설명 한명한명한명 한명 보면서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좀 새로운 브랜드다 보니까 알리는 데 초점을 두고 있어요. 지금 웹사이트를 닫아놨거든요? 왜냐면 바꿀 게 너무 많고, 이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웹사이트도 되게 좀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아무튼. 여기 그 나와서 이거 뭐 하나 팔자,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네, 마케팅을 제일 중요하고 컨텐츠 만드는 거 그런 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좀 지나가면서 한 2초 이상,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보잖아요. <laughs> 약간 2초 이상. 그러면은 인사하고 말을 걸어요. 그니까 아예 관심이 없어서 진짜 그냥 지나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길을. 이 길을 그냥 지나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뭐 그냥 뭐 인사를 할 겨를도 없죠. 그냥 안 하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관심은 있대 약간 좀 계획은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인사를 해요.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만. 응. 그리고 이제 우리 테이블로 인사를 한 후에 관심이 있어서 온다. 그러면은 이제 프로덕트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 그냥, 뭐, 어떤 방법이 대단히 있는 것 같진 않고, 뭔가 적극적으로. 그렇지만, 눈치 보고, 분위기는 보면서 얘기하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겠더라고요. 그리고 내 물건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그냥 띡 있으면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저는 이제 100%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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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브릭이면 뭐며 모든 걸다 제가, 고르고, 리설치하고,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해갖고 나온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음, 뭐, 제 자식을 설명하는 것처럼 쉽죠. 쉽다기보다 너무 설명하고 싶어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한 2초 이렇게 보다가 인사만 하고 간 사람들 되게 많이 다시 돌아와요. 다시 돌아와서 사는 사람들도 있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어, 비즈니스 카드 갖고 가 되냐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업커밍 이벤트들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해놓고 싶거든요. 저는 이런 메이커스 마켓, 뭐, 그런 것들도 계속 하고 싶은데, 이제 되게 큰 페스티벌에도 참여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너무 음식만 있는 페스티벌 말고, 약간 그런, 좀뭘 많이 살수 있는, 뭔가 많이 구경할 게 있는 그런 페스티벌, 약간. 아트 앤 뮤직 페스티벌 같은 느낌의 그런 거를 조금 찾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좀좀 어, 좀 찾아서 좀 이렇게 어플라이를 해놔야 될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진짜 한여름 한여름